오늘 우리 성경 말씀 같이 보십시다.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우리 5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보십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을 다시 또 우리 연말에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요한복음은 우리 복음서 가운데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우리 공간복음이라 그렇게 합니다. 공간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은 같은 관점에서 기록되어졌다는 의미에서 공간이다 그런 의미 단어를 써서 공간복음이라 그렇게 하고, 그 공간복음에 비해서 요한복음은 조금 다른 특징을 지닌다 그런 의미에서 앞에 세 가지 복음서와는 구별되게 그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렇게 구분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특징적인 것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 때문입니다. 다른 공간복음에 비해서 사도 요한은 특별히 시간적으로 다른 공간복음의 기록자들보다도 훨씬 나중에 기록되어진 그런 복음서가 바로 이 요한복음입니다. 대략적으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기까지 AD 주후 약 100년까지 살았던 그런 사람이고, 그리고 특별히 또 사도 요한이 특별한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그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바로 이 제자 요한에게 맡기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그래서 우리 역사적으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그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평생 그렇게 모셨던 그런 제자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집니다. 이처럼 이 사도 요한은 가장 오래 늦게까지 살면서 이 성경을 기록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은 그의 어머니 예수님을 육신으로 잉태해서 성령의 잉태로 잉태해서 그야말로 낳아서 기르셨던, 그 약 30년간 함께 사셨던 그 마리아와 이 사도 요한이 가장 오랜 시간 모시면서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그 어떤 무엇보다도 마태, 마가, 누가 이런 복음서의 저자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특별한 그 예수님에 대한 그 모든 것을 가장 상세한 부분까지 그야말로 어떻게 잉태하고 어떻게 태어나고 또 어린 시절 어떻게 자랐는가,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 마리아로부터 가장 정확하게 들었던 인물이 바로 이 사도 요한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요한복음은 복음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만, 이러한 사도 요한의 특별한 경험 때문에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어떤 복음서에서도 보여지지 않는 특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특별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바로 요한복음 1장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 속에 다른 복음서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력이 또한 있는 그런 내용들이 요한복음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우리가 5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마는 그 시작부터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쭉 보시면은 이 말씀이 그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어졌고 지은 것이 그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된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면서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라고 하는 것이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조금 더 이어지는 말씀을 연결해서 보시면은 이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는데 이 생명이 곧 빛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빛이 세상의 빛이었는데 세상이 그 빛을 알아보지 못했더라, 그렇게 하시고, 그러시면서 바로 이 사도 요한 말고 세례 요한이 있지요. 예수님 앞서서 6개월 앞서서 태어났던 그 세례 요한이 와서 이 빛에 대해서 증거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10절 12절로 넘어가시면은 14절에서는 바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분명히 밝히면서 결국 이 말씀이 누구냐? 바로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복음서에서도 설명되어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한 그런 모습, 사도 요한이 오랜 시간 동안 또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깊이 또 듣고 이해하고 묵상한 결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초에 계셨던 말씀인 그분이시다. 그렇게 이제 요한복음을 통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요한복음 1장의 사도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소개를 받고 있지만은 참 태초에 계신 말씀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할 때에 그렇게 사실은 우리가 간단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말씀은 결코 아니다. 이 말씀의, 그야말로 이 말씀의 의미, 말씀 그 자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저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다 깨달았다, 이 말의 의미를 무엇인지 다 내가 깨달았다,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는 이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는 말씀이다. 이 새벽에도 조심스럽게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었습니다마는 바라기는 저 역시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이 도대체 이 말씀의 이 말의 의미와 깊이를 평생에 저와 여러분들의 숙제로 두고 도대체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조금씩 조금씩 더 평생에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가는, 마치 사도 요한이 다른 복음서의 그런 저자들이 생각하지 못했고 또 깨닫지 못했던 부분들을 사도 요한이 더 오래 살면서 더 깊이 묵상하고 더 깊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묵상함으로 이런 말씀을 기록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이것은 숙제로 삼고 평생에 더 깊이 깊이 깨달아가야 되는 내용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해두고 또 이 말씀 오늘 이 새벽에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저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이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말씀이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사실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리고 또 3절에서 모든 만물이 말씀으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어졌다 하기 때문에 당장 태초의 말씀, 만물이 지어졌다면 어디로 연결이 되어집니까? 창세기 1장 1절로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바로 태초의 창조의 세계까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말씀이다라고 할 때에 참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저 여러분이 대하면서 특별히 이 요한복음 1장을 대하면 좀 뭐라 그럴까요? 아쉽다고 할 수도 있고 좀 제한적이다 하는 것을 느끼는 것이 결국 우리가 이 언어로 된 이 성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한국어를 쓰고 있고 지금도 다른 많은 또 다른 외국어들이 있고 한데 결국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 언어로 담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참 제한적이다 하는 것도 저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한하신 하나님을 사실은 이 제한된 인간들이 쓰고 있는 언어에 담아낸다라고 하는 것 자체에 참 쉽지 않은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 이 말씀도 우리가 평생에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되는 이유 자체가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쨌든 이 제한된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 속에 담아내었기 때문에 그 한 단어를 가지고 모든 것을 담아낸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더더욱 더 깊이 이 말씀의 의미를 새기고 또 새겨보아야 된다는 것인데, 자, 이 말씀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본래 헬라어에서 로고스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로고스. 로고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뭐 과거의 철학이나 좀 깊이 어떤 사상을 조금이라도 보신 분들은 이 로고스라는 단어가 아주 우리의 생각보다 뭐라 그럴까요? 모든 만물의 근원, 뿌리로 여겨지는 그런 단어로 고대로부터 사용되어졌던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중국 동양 사상에서는 이 실제 지금 현재도 중국 성경에서는 이 말씀을 도라고 하는 단어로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도가, 태초에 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태초에 있었던 이 도, 로고스, 우리 성경으로 말씀이라 그렇게 번역했지만은, 그리고 조금은 이제 혼란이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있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늘 이제 말씀 말씀 그렇게 아주 흔하게 쓰지요. 근데 우리가 흔히 쓸 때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이 66권 성경을 두고 우리가 말씀이다 그렇게 합니다. 근데 오늘 이 요한복음 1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할 때 이 말씀, 단어는 똑같은데 사실 조금 구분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쓰는 성경 말씀이라 할 때 이 말씀과 이 성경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창조주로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미하는데 조금 생각해보면 뭐 같은 듯한데 차이도 있다는 걸 느껴지죠. 왜냐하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그 생각의 일부를 문자화시킨 것이죠. 그런데 이 요한복음 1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할 때 이 말씀은 온전하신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금 설명을 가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66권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있는 태초에 계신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말씀으로 계셨는데 그 말씀, 일부분이 지금 문자화된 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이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사실은 좀 더 정확한 이해가 되어질 겁니다. 그저 문자화된 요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 전부다라고 하면 사실 모순이 있는 것이죠. 우주보다 크신 그 창조주를 이 문자화된 인간이 쓰는 이 한정 제한된 문자에 가두어 버릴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정확히 한다면 그 우주보다 크신 창조주로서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의 생각이 우리에게 필요한 구원의 말씀으로 일부분이 문자화되어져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사실은 더 정확한 이해가 되어질 것이다. 자, 조금 복잡한 얘기를 말씀드려서 조금 죄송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평생에 이 말씀의 깊이를 이해하고 묵상해야 되고, 오늘 이런 속에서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붙들기 원하는 것은 우리 3절입니다. 3절에 만물이 모든 것이 무엇으로? 말씀으로 지은 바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지은 것이 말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그렇게 했는데, 저 여러분들 이 새벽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만물이 이 말씀으로 지어졌다라고 할 때에 내 자신도 우리 모든 사람도 무엇으로? 결국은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지어졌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 여러분들 모든 문제의 해답을 찾을 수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해답이 바로 이 말씀, 이 구절 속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이 무엇으로? 말씀으로 지은 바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명제와 이 선포의 내용은 말씀으로 나와 우리 모든 사람들이 지어졌다라고 할 때에 이 속에 우리 모든 문제의 해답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우리가 말씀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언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무엇인가 고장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무엇으로? 말씀으로 회복되어지고 고쳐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정답이 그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확신으로 붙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이 말씀으로 만물이 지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말씀이 모든 창조의 근본 에너지다, 그런 표현인 겁니다. 성경 구약 성경에서도 이 말씀을 다룰 때에 너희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배우고 어떻게 익히고 어떻게 가슴에 새겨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왜 성경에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 말씀을 이마에 붙이고 손목에 메고 문설주에 문지방에 붙이고 해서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앉든지 서든지 달려가든지 누워있든지 말씀을 묵상하고 가르치라는 이런 말씀을 왜 주셨는가?
이 말씀이 창조의 근본 에너지이고 이 말씀이 우리를 우리 되게, 사람을 사람 되게 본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회복해가는 그 모든 에너지가 말씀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오직 어디에 이 말씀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그런 장벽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가 유일하게 희망을 걸 수 있는 것은 이 말씀밖에 없는 겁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가 지음받아졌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저와 여러분들이 굳건하게 붙드셔야 되는 겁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말씀에는 목숨을 걸 만하다. 이 말씀으로 우리가 지음받아졌으므로 반드시 이 말씀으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능력이, 모든 에너지의 힘이 이 말씀 속에 오늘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성경 말씀 속에 있다라고 할 때에 저 여러분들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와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저 여러분들 이 세상에 누가 이 말씀을 그토록 아끼고 사랑하고 이것이 생명의 말씀이고 나를 지으신 에너지고 내가 회복되어질 길이고 진리라는 것을 그렇게 붙드는 자가 많지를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많지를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 여러분들 이 새벽에 눈을 뜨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라면 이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말씀이 회복될 수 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기록한 대로 말씀은 살아있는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해서 심령과 골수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한자 한자 듣고 외우고 묵상할 때 내가 새롭게 창조되어지고 새롭게 회복되어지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그 사람들, 나의 사람들을 이 말씀에 붙들어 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어떻게 해서라도 그들에게 말씀을 먹이고 들려주고 하면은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그 희망을 저 여러분들이 붙드셔야 됩니다. 그것밖에는 저 여러분들의 희망이 없고, 그래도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 주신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어찌할 방법이 없는데 그래도 말씀을 주셨다는 것. 이 말씀이 흘러갈 수 있는 다양한 통로들이 있다는 것. 이제는 이 책으로 문자뿐 아니라 다양하게 핸드폰, 모든 SNS, 모든 것을 통해서 말씀, 이 살아있는 생명의 창조주의 에너지의 말씀이 흘러갈 수 있는 다양한 도구들을 또 주셨다는 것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말씀에 대한 이 확신, 저 여러분들 이 한마디만 붙들 수 있으면, 이 한마디만 정확하게 믿고 붙들 수 있으면 모든 것이 새로워질 수 있고 우리는 가능성을 붙들 수 있는 겁니다. 왜? 창조의 에너지가 여기 있다는 것을 믿고 확신할 때 어떤 것이 불가능하고 무엇에 앞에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 자포자기하거나 포기하겠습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한 그 창조의 에너지가 이 말씀에 다 들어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포기를 하거나 낙심하거나 있겠습니까? 이 말씀이 흘러들어가면 마른 뼈가 거대한 군대로 일어나는 그 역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위에 성령이 역사하심으로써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장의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내용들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한 부분인 것입니다. 이 새벽에 저 여러분들 이 말씀에 대한 확신, 이 창조의 에너지로서 이 말씀, 나를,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을 회복시키고 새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이 말씀 속에 있다라고 하는 이 확신, 여러분들 변함없이 붙들고 기도하고 이것을 경험하고 우리의 이 경험을 또 우리의 자녀 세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자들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이 새벽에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이 놀라운 우리가 다 감당할 수도 없는 이 엄청난 말씀, 하나님 자체를 대하게 하시니 너무 감사하고, 시간이 지남으로써 이 의미를 조금 더 넓게 깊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오직 말씀이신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기도하십시다. 지금도 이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이 나라를, 북한 땅을 간절히 올려드리십시다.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이 땅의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 다시 한 번 더 복음의 계절, 성령의 계절이 오게 하시고 악한 정권이 소멸되게 하시옵소서. 이 코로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세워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또 오늘 우리 초등부, 유초등부 아이들 주님께 간절히 올려드리고 이 땅에, 이 지역에 있는 어린 생명들을 책임지고 양육해내는 우리 교회의 사명, 교사들에게 이 사명 더욱더 강하게 뜨겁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다니엘 기도회를 또 기억하고 나를 위한 하나님의 하늘의 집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엎드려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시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고, 우리 선교사님들 이 새벽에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환자들 많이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암으로 투병하고 있는 모든 주의 종들, 여러 가지 질병으로 투병하고 있는 모든 주의 종들 붙드셔서 지금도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위해서 간절히 우리 주님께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